속개를 할 수 있는데, 네, 경고 일회로.
경고 이래로, 네.
근데 이제 그것은 이제 거부하였기 때문에, 예, 이거는 기권승으로 처리합니다.
네. 예. 예. 아, 아, 참, 그리고 아까 그 돌이 두 개가 놓여 있는 걸 봤는데요.
네, 네,
테이블에. 네, 그렇지만 심판의 경고가 한 번이기 때문에 두 개가 놓여 있어도 경고는 한 번으로 계산되나요?
네. 어, 그 상황에, 어, 이제 그 통역이 필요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하나가 더 생긴 건데, 근데 이제 그때는 원래 같았으면 지적을 했으면 이제 이 돌은 발생하지 않았었을 거기 때문에, 네, 벌점 일 회로 이제 진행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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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제 선수의 주장은 이 규정에 불복하는 게 아니라 저 심판의 개입 시기가 어, 상대의 시간을 벌어주는 시기인 걸로 오인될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확한가요?
네. 현재 한국 룰에는 그 위반 사유가 발생했을 시 곧장 개입을 하게 되어 있고, 예, 개입 시기는 변상일 구단에게 유리함을 주고자 함은 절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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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는 중에도 사실 착수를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러면 동일하게 커제 구단이 둘 차례에서 아마 중단이 됐을 겁니다.
네, 네. 음, 그럼 커제 구단은 이거를 받아들이고서 기권을 의사를 표시한 건가요?
하지만 이제 한국 룰 지금 현재 이렇게 그 벌점, 그러니까 벌점을 제공하는 것에 있어서 그 룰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였고, 네, 그래서 이제 그 차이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두 가지 다 받아들이지 못한 거네요. 룰도 받아들이지 못했고, 심판, 본인이 생각한 심판이 개입하는 시기가 자신한테 불리하도록 돼 있다고 생각한 그 두 가지 다.
둘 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아, 예. 그러니까 주장 속에는 두 가지가 다 있었나요? 커제 선수의 주장 속에는?
네, 뭐 이야기가 오갔던 것 중에는 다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 불만스러워한 거는 시간에 관한 규정이 아니라, 예, 예.
시간에 관한 것과 대국이 중요한 상황일 때 이제 심판이 개입해서 네, 대국의 흐름을, 흐름의 템포를 끊었다.
네네네. 예, 그걸 말하는 거긴 합니다. 네. 그것이 더 주요한 포인트였네요.
예, 그것에 대한 그 항의가 더 많았습니다. 더 컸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마무리는 어떻게 됐나요? 커제 선수가 지금 돌아갔는데, 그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커제 선수가 그럼 오케이 하고 간 건지, 아니면은 뭐 그 밖에 다른 얘기를 남긴 건 있는지.
네. 네. 어, 일단 이 대국은 할 수 없다라고 밝혔고, 예, 그래서 이제 이 대국을 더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제대국을 요청했다는 얘기도 돌던데 그건 아닌가요?
제대국을, 어, 제대국을, 제대국에 대한 이야기는 일단 커제 구단의 입에서 제가 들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 아, 다른 쪽에서 들은 얘기이긴 합니까?
네, 네, 뭐 선수단에서 이제 뭐 이 일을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이렇게 네, 네, 의견은 나왔습니다.
선수단이라든가. 예. 의견이 나오던 중에 그 중에 하나 제대국 얘기도 나오긴 나왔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